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뇌가 머리에서 똑 낙뇌하신, 똑 떨어진 낙뇌하신 여성분 모시고 왔어요. 제목, 총선 때문에 파혼당했는데 저요 죽어도 인정 못해요. 복수하고 싶어요. 제발 도와주세요. 여러분, 제가요 파혼을 당했는데요. 이거 아무리 생각하고 해도 너무 억울하고 원통하고 또 죽어도 절대로 인정 못하겠거든요. 그래서 글 써봅니다. 그러니 보시고 복수 방법 좀 말씀해 주세요. 남친과 저 두 사람 모두 30대 후반이고 지금까지 8년 넘게 연애했습니다. 그런데 이 인간이 청첩장까지 다 돌린 이 마당에 갑자기 파혼을 하잖아요. 이유는 바로 총선인데, 그러니까 지난 총선입니다. 지난 4월달. 아니 여러분은 이게 정말 믿겨지시나요? 아니 뭐 바람이나 집안 문제 그런 것도 아니고 총선이라니. 진짜 어이가 없네요. 그러니까 이게 어찌된 일이냐면 일단 저희 부모님, 엄마, 아빠 두 분 모두 그러세요. 정치에 대해 관심이 엄청 많은 분들이시고 뉴스, 뭐 정치, 시사, 토론 프로 등등 다 챙겨보시죠. 그 정도로 좀 많이 깨어있는 그런 분들이세요. 그런데 정치라고 하는 이게 좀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아주 가끔은 작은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. 뭐 명절이나 제사 때 친척들과 정치 얘기했다가 뭐 언성이 높아지기도 하고 때로는 좀 심하게 싸우기도 하고, 아무튼 정치에 대해 관심이 엄청 많고 또 누군가와 그 얘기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하세요. 그런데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. 저희 부모님들의 이런 성향, 자식인 저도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는 않거든요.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당신들이 관심 많다고 하시는 거고, 그러니까 딸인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거기다 막말로 이게 뭐 나쁜 것도 아니고 또 그런 거 다 떠나서 내 마음에 안 든다 이런 이유로 뭐 뉴스 같은 걸 아예 못 보게 할 수도 없는 거니까요. 아무튼 이게 처음으로 문제가 됐던 건 바로 상견례 자리였습니다. 이때 저희 엄마가 남친 부모님께 총선과 <laughs> 관련 정치 얘기를 좀 하셨는데요. 물론 저도 그래요. 이게 옳다는 거 절대 아닙니다. 저희 엄마가 실수하신 게 맞다고 봐요. 상견례 자리에서 정치 얘기라니 이거는 예, 진짜 아니죠. 아닌데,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게 아니라 저 두 분의 태도였어요. 그냥 좋게 좋게 그런 얘기는 다음에 하시죠, 이런 정도로 만류를 하셔도 되는 걸 굳이, 이게 뭐라고 표현을 해야 하나? 잘은 모르겠는데 막 사람을 무시하고 깔보는, 그리고 뭔가 가르치려고 드는 그런 이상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당시 아버님이 뭐라고 하셨냐면, 이런 자리에서 정치 이야기는 어울리지 않습니다.
딱 이러셨는데 이게 그냥 언뜻 보기에는 되게 정중해 보여도 은근히 사람을 깔보면서 가르치려 드는 그런 묘하고 기분 나쁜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저도 그랬지만 엄마 아빠 두 분 모두 기분이 썩 좋아 보이진 않으셨습니다. 그리고 저희 부모님의 기분이 그랬던 만큼 그때부터는 굉장히 어색한 분위기의 상견례가 됐죠. 그렇게 상견례가 끝난 뒤 남친과 저 이렇게 두 사람만 남게 됐는데요. 조금 전 우리 엄마를 무식한 그런 사람으로 취급하고 또 가르치려 들었던 그게 너무 기분 나빠서 남친한테라도, 뭐 어른한테 뭐라 할 수는 없으니까 남친한테라도 한마디를 하려고 하는데 남친이 저보다 먼저 그러네요. 아씨 진짜 어머님 왜 그러시냐. 아니 지금 이게 어떤 자리인데 여기서 정치 얘기를 해. 아니 상견례 무슨 총선 운동하러 오신 거야 뭐야? 이러면서 저희 엄마를 막 이상하게 몰아가는데, 아 그래요, 맞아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저희 엄마가 잘못한 건 맞습니다. 맞는데요. 문제는 일단 그걸 다 떠나서 그 지적하는 태도, 이게 너무너무 싫었던 거고, 또 막말로 저희 부모님에게도 그리 하실 정도면 나중에 며느리인 나한테는 더 하시겠지 싶은 마음에 옆에서 신경 좀 써달라 이걸 말하려고 했는데 되려 저보고 왜 먼저 안 말렸냐며 뭐라 뭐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순간 너무너무 화가 나더라고. 뭐지? 얘도 우리 엄마를 무시하는 건가? 이런 마음도 들고, 그래서 드는 생각이 이거였어요. 그러니까 제가 그 전부터 이 사람에게 항상 말해온 게 있습니다. 나는 대리효도 절대 못한다. 중간 역할 잘해라. 이런 얘기를 연애할 땐 안 하다가 결혼을 약속하고 난 뒤부터 종종 했었는데 눈치를 보니 그래요. 이게 되게 기분 나빴나 봅니다. 중간 역할 좀 잘해! 이러면서 소리치는데 얼척이 없더라고요. 아니, 정치 얘기 못하게 하는 게 그게 중간 역할인가요? 이건 그냥 당신의 신념이고 그런... 아무튼 이날 그렇게 둘이서 대판 싸웠고 나중에 뭐 서로가 사과를 하면서 일단은 뭐 그렇게 넘어가긴 했어요. 그리고 다시 이래저래 나름 잘 지냈는데, 아, 우리 엄마. 얼마 전 저희 엄마가 남친한테 이번 총선과 <laughs> 관련된 내용의 톡을 보냈나 봐요. 그러자 남친은 이걸 마치 기다렸다는 듯 막 트집을 잡더라고요. 중간 역할 좀 잘해! 이러면서 전날에 복수, 아니야, 갑질, 갑질을 했어요. 이거 분명 갑질이었어요. 그리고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엄마의 정치 성향이랑 중간 역할이 도대체 무슨 상관이라고 저러는지 모르겠어요. 아니 막말로 하루 수십 통씩 보내고 그러면 또 모를까? 그냥 몇 번 그랬던 게 전부인데, 아니 이게 그렇게 화를 낼 일인가요? 아무튼 그래요. 이때도 제가 먼저 사과를 했고 그렇게 또 어찌저찌 넘어가긴 했습니다. 물론 저희 엄마한테도 마찬가지로 앞으로는 그러지 말라는 소리도 했었고요.
그랬는데 총선 당일 저희 엄마가 남친을 포함해 당신 지인분들께 투표는 꼭 해야 한다 이런 톡을 보냈는데요. 남친은 이게 특정 후보를 뽑아라 이런 의미로 보였나 봐요. 사람들 이름이 있긴 했는데 그런 뜻 절대 아니었거든요. 아무튼 자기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런지 이번엔 화가 머리 끝까지 났더라고요. 그리고는 저한테 막 고의적인 어떤 그 기분 나쁜 비아냥거림 있죠. 그거를 막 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자기한테 평소 했던 말들 그걸 되돌려 주더라고요. 너나 중간 역할 잘해라. 여자들은 꼭 지그 엄마 잘못한 건 하나도 모르고 맨날 남자 탓만 하더라. 등등 이런 소리를 하면서 어때? 너도 이런 소리 들으니까 기분 그지 같지? 막 이렇게 사람을 깔아뭉개더니 갑자기 대뜸 소리를 치는데 아, 우리 엄마 안 그래! 이 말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전날 제가 몇 번 했던 말이긴 해요. 맞는데 그래도 이걸 자기한테 했던 거 절대 아니었거든요. 그냥 보통 남자들이 다 저런 마인드니까 너는 절대 그러지 마라 이런 의미로 몇 번 말했던 게 전부고 고작인데 딱 저런 행동을 하더라고요. 너도 한번 당해봐라 막 그런 의미로. 그리고는 마지막에 가서 파혼을 하자고 합니다. 뭐 위약금이니 뭐니 전부 다 저보고 알아서 책임지래요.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저희 엄마를 신고하겠다고 합니다. 아니 법도 참 웃기는 게 그렇게 선거운동해도 뭐라 안 하면서 투표 당일날 특정 후보를 지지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뭐 총선날 카톡 보낸 거 이걸 신고하겠다며 협박을 해요. 네가 다 물어내 이러면서. 그런데요, 이거 절대 그런 의미 아니었거든요. 뭐 찍어라, 이 사람 찍어라 이게 아니라 그냥 이 사람을 하면 좋겠다 이렇게만 하신 거라고. 뭐지? 아니 혹시 이런 경우에도 문제가 되는 건가요? 아무튼 지금 그렇습니다. 억울한 게 진짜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. 거기다 제 나이가 벌써 30대 후반인데 이제 와서 이래버리면, 아니 그러면 제 인생은 어디서 누구한테 보상을 받아야 하는 건가요? 그리고 이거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핑계 같아요. 내가 질렸고 헤어지고 싶은데 이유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걸 트집 잡아 파혼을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. 그 증거로 이 자식은 아직 청첩장도 안 돌렸어요. 나는 돌렸는데. 진짜 마음 같아선 이 개자식 고향이랑 직장이랑 나이랑 아니 하다못해 이름 초성이라도 다 공개하고 싶네요. 온 세상에 다 알려서 망신을 주고 싶습니다. 아무리 생각을 해도 그래요. 이건 그냥 저에 대한 믿음이 마음이 식은 거고 결혼하기 싫으니까 그런 말 같지도 않은 걸로 트집 잡고 저를 버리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법적인 대응을 좀 해야 하지 싶은데 <laughs> 뭐 혼인빙자 사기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경우 제가 보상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? 부디 많은 조언 부탁드립니다. 댓글 1번. 아니, 돈 받은 게 없는데 혼빙은 무슨 얼어 죽을 혼빙이야. 애미나 딸년이나 세트로 그냥 뇌빙이네 뇌빙. 뇌가 얼었어. 2번. 크크크. 소송은 너가 엄마한테 걸어야지 이년아. 3번. 뭐지? 내가 이상한 건가? 아니, 내가 볼 땐 쓴이랑 쓴이 집안이 문제 같은데 말이죠. 길게 막 주절주절 변명 쫙 늘어놨는데 간단히 요약을 해보자면 쓴이 지는 남친한테 중간 역할 잘해라 해놓고 정작 지가 중간 역할 못한 거잖아. 어? 안 그래? 그래놓고 뭐 이제 와서 누구더러 책임을 지래. 어? 4번. 이야, 이제는 뭐 하다 하다 총선이 사람을 다 살리네. 이봐요, 쓰니 상견례 자리에서 정치 얘기 이거 엄청 무례하고 또 무식한 것도 맞아요. 남친한테 지랄할 게 아니라 너가 엄마를 막았어야지. 5번. 핵 등신 같은데 <laughs> 진지하니까 더 웃기는구만. 파혼 이거 그냥 쿨하게 받아들이셔. 그렇게 발버둥 치면 칠수록 너만 더 추해진다. 6번. 뭐? 깨어있는 사람? 진짜로 깨어있는 사람들은 남들 투표에 간섭 안 해요. 그냥 신봉하는 사람들이 그러는 거지. 아닌데? 깨어있는 사람 맞는데? 뭐 대가리가 깨져있는. <laughs> 제대로 깨졌네요. <laughs> 축하합니다. 뭔 일이니 이게. 아유.